1945년 일본 패전 후 중국 국민당 정부는 타이완을 접수했는데 얼마 안 되어 대륙에서 국공 내전이 벌어졌습니다. 1949년 계속적인 패배를 겪던 국민당 정부군은 정권을 공고히 하기 위해 타이완 지역 계엄령, 반란 처벌 조례, 국가동남 평정시기 간첩 검거 숙청 조례 등 관련 법안을 발표하고 반체제 인사에 대한 숙청을 계속하여 수많은 가정의 비극을 초래했으며 40여 년간 지속된 이러한 고압 통치를 백색 공포 시기라고 부릅니다. 백색 공포 시기의 정치 안건은 1950년대에는 중국 공산당 타이완 공작위원회 관련 활동과 타이완 민주자치동맹 안건을 주로 하며 1960년대 이후에는 타이완 독립활동 관련 안건을 주로 했습니다. 정치 안건 문서가 완전 공개되지 않아 백색 공포로 인해 얼마나 많은 희생자가 발생하였는지는 아직 확실한 공식 통계는 없습니다. 백색 공포 시기에는 희생자와 그들 가족에게만 큰 상처를 입힌 게 아니라 일반 시민들도 정치에 대해 무관심해지고 침묵하게 되어 그 영향력은 매우 심원하다 할 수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민주라는 커다란 결실의 영광을 누리면서도 지난 40여 년 동안의 백색 공포를 잊고 삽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비인도적인 고문, 구속, 심판을 받았고 일부는 목숨을 잃었으며 더 많은 청춘들이 국가의 침해로 지금까지도 그 상처가 아물지 않았습니다.
我很想知道是谁杀了我的朋友。
要理清真相，追究历史的责任，这样才能避免族群的对立，达成社会的和解。
희생자, 가족과 학자 및 각계 인사의 다년간의 노력에 힘입어 2018년 3월 15일 국가인권박물관이 설립되어 타이완의 인권교육과 인권에 대한 보편적인 가치를 구현하는 이정표가 되었습니다.
국가인권박물관은 아시아에서는 첫 번째 역사 유적지의 권위 독재 통치로 유린당한 인권 역사를 알리는 박물관으로 두 개 팀과 세 개의 센터를 두고 있으며 보존, 보호, 기념, 전시, 연구, 교육, 홍보 등을 통해 곳곳에 숨겨져 있었던 정치 피해자들의 이야기를 수집하고 그 장소를 보존 및 기억하며 과거 청산의 이행기 정의의 가치를 구현함으로써 타이완 사회의 민주 인권을 조명해 볼 수 있는 창구가 되었습니다. 인권박물관에서 관리하는 백색공포 리다오 기념단지와 백색공포 징메이 기념단지는 국민들이 감옥섬과 군법 재판소로 기억하고 있는데 이들 모두 권위 독재 시기에 통치자가 대규모적으로 인권 침해를 했던 유적지입니다. 그래서 교육적 의미의 반면 교사로 삼을 수 있는 문화자산이자 타이완 인권 발전 역정의 산증인이자 기념비적 랜드마크입니다. 백색공포 징메이 기념단지는 신디엔강변 슈랑다리 밑에 위치하며 이전에는 국방부 군법학교였고 1967년 이후에는 국방부 군법국, 재심재판국, 대만 경찰수비총사령부 군법처, 구치소 등 기관들이 들어섰던 곳이었으며 양심수에 대한 구금, 신문, 기소, 심판, 수감 등 모두 이곳에서 집행하여 백색공포 독재 시기에 통치자가 국가를 운영하는 데 이용했던 전형적인 곳이었습니다. 현재 단지 내에는 징메이 구치소 덩아이루, 제1법정, 군사법정을 비롯한 백색 공포의 유적이 고스란히 보존되어 있습니다. 군사법정은 구류, 신문, 변론과 판결 장소인데 백색 공포 시기에는 법률 절차는 형식에 불과했습니다. 당시 명작가 보양, 유명 방송인 중국방송공사 최샤오핑, 일본 유학파 의사 천중통, 그리고 타이난 주재 미국 공보문화원, 타이페이 주재 시티뱅크 폭발 사건 등 크게 주목되었던 정치 안건들이 이곳에서 비밀리에 심판을 했었습니다.
黄信介、姚嘉文、张俊宏、施明德、林鸿宣、吕秀莲、陈菊。
1980년도에 멜리다오 대심판은 국제 여론의 압력으로 대외에 공개하게 됐는데 9일간의 군법 대심판은 바로 이곳 제1법정에서 진행됐었습니다.
1984년 세계의 주목을 끌었던 일명 장난 사건으로 불리는 작가 류일양 사건의 주모자인 국방부 정보국장 왕시링은 1985년에 무기징역을 선고받았는데 당국에서는 이곳의 시설을 완비한 숙소를 따로 짓고 왕시링 등이 복역하도록 제공하여 사실 그를 형식적으로 연금한 것에 불과했습니다. 특별 지역과 비교한다면 징메이 구치소 런아이루의 여건은 천지 차이라 할 수 있습니다. 1968년에 완공된 런아이루는 2층 건물로 담장 위에 가시철조망이 설치되어 있는데 수감 지역에서부터 옥외 휴식구역 그리고 개방된 교도소까지 양심수의 생활은 이곳 장벽 안에서만 가능했었습니다.
這个鐵門是真特別的一个鐵門，任何一个人你欲坐牢，都是經過這个鐵門送入去押房。欸，啊，當時這个鐵門呢，也是真敏感，因為佇遐坐牢的人，三更半暝若聽著得開這个鐵門，就知影佇欲有人佇欲槍斃啊。所以這个門只要有聽著聲，大家都有這个恐怖的感覺，所以阮叫做地獄之門。
수감 지역은 런아이루 공간의 약 3분의 1을 차지하며 감방은 독방이 있고 양심수가 자해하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독방 내 사면에는 스펀지를 추가 설치했습니다.
單獨關做伙啊，單獨關吼，獨房關，啊，閣無人通講話，我是尾仔，咱還有一倒會有看著講，這會引起精神病，吼，因為無通講話，無通講話，所以我就開始人就就是提提這字佇通來去念，來解決這个出聲，吼，啊，我才會當家己聽著家己的聲，無含家己的聲都無得聽。
독방 외에 3, 4인을 수감하는 작은 감방과 6인에서 10인을 수감하는 큰 감방이 있습니다. 당시 여성 수감자는 런아이루 2층 왼쪽 두 줄의 밀폐식 감방에 수감했었습니다. 감방에 수감된 양심수는 평소 모범적일 경우 차례대로 매번 15분간의 옥외 휴식을 허용했지만 징메이 지역의 잦은 비로 인해 취소될 때가 많았습니다.
拜四彼工是固定面會，彼工就無放風啊。差不多平均一禮拜若有兩工的會放風就誠好啊。
구류된 자가 기소되면 그 가족은 매주 1회 면회할 수 있습니다. 유리벽을 사이에 두고 수화기를 이용해 국어인 베이징어로 10분간 대화할 수 있는데 모든 과정은 특수공작원이 감청 녹음하게 되며 사건 또는 구치소 내부에 관해 논의해서는 안 됩니다. 양심수 가족들은 당사자들을 대신해서 외부의 오해의 눈빛을 감수해야 했고 의구심으로 인한 소외를 당해야 했습니다. 비록 수감된 것은 아니지만 교도소 밖에 갇혀 있는 것과 다름없었습니다.
第一次来的时候，是小學6年級，然後叫號叫葉榮光家屬的時候，媽媽就會牽着我跟弟弟的手進來，然後媽媽先講話，媽媽講完以後，爸爸就用手指指我一下，就是換我。可是每一次我拿起電話，我就說不出話來了，想看到他，又怕看到他。
중요 정치범이 아닌 게 판결 확정되면 개방된 교도소에서의 노동 작업을 신청할 수 있게 됩니다. 이곳은 수감 지역과 완전히 격리되어 매점, 의료실, 개방된 교도소 식당 및 도서실이 있고 또한 세탁공장, 재봉공장, 공예공장 등 영리사업 단위를 부설하였습니다.
伊咧工課就是伊共看守所警備總部去印來，啊印來變做講𪜶趁的錢𪜶分了，賰的才分予阮，啊差不多兩成才做作業金，作業金兩成，啊一成是加菜金。彼陣啊，彼个景美看守所的輔導官黃志成，共阮遮外仔組一个樂隊吼，啊過年過節攏佇飯廳遮對咧舞台表演。
1970년대에 징메이 구치소의 정치범 명단이 수차례 누설된 사건이 발생해 국제인권기구와 국내외 여론의 관심을 받았는데 당시 타이완에는 정치범이 없다고 주장한 정부 당국에 막대한 압력을 가하게 됐습니다.
當時我佇遐醫務室，1969佮1979，佇遐做外業醫生的時陣，根據當時的監獄行刑法，每一個人進看守所都要經過體檢的哈。那麼我就利用啊這個跟每一個人體檢的啊這個資料哈，我就寫在這個我們這個病歷上啊，比如說他是哪裡人，幾歲，啊犯的是什麼罪啊，或者是大概的案情。那個時候呢，我們大概有300多筆的一個資料啊，那麼我用那個紙抄起來，到我這個卸衫工廠的那個外業採菜員哈，常常去收衣服到外面去的這個難友啊，那麼，這些資料呢，這個在我們當時啊要這個傳到國外的時候呢，這非常有幫助。
정치 피해자들의 협조 아래 구전 역사와 영상 기록물, 현장 복구, 전시회 개최, 가이드 해설 등을 통해 관람자들이 역사 유적지에서 과거에 이곳에 수감되었었던 모든 사람들을 되새겨보면서 각자 다른 신분과 입장에 대해서 제한받거나 부득이했던 상황을 공감해 보도록 하고 있습니다. 백색공포 징메 기념단지는 2018년 5월 18일에 정식 성립을 알리는 현판식을 거행하여 국내외 중요 인권교육의 장소와 플랫폼이 되었습니다. 앞으로 국가인권박물관은 피해자의 구전 역사와 개인 사료를 바탕으로 모든 피해자들의 백색 공포 시기에 겪었었던 것을 역사의 흐름 속에서 환원하고 권위 독재 체제가 인권을 박해하는 면모를 재조명하여 진상을 규명하는 데 협력할 것입니다. 부당한 판결을 받았던 억울한 사람들이 명예와 존엄을 회복할 수 있고 사회의 다원화적인 소통을 촉진해주는 박물관의 사명을 이행할 수 있는 인권을 심화하는 기지로 삼을 것입니다.
我希望我的小孩能夠平安健康的長大。
我想以後當一個模特兒。
歡迎加入社。
退休後，我想環遊世界。
雖然我85歲，我還想繼續念書。